안녕하십니까. 조미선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발언할 기회를 주신 성기룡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산시의 재정과 예산 편성에 관하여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오산 시민 여러분, 지난 2회 추경 당시 의회에는 약 1,278억 원가량의 금액이 추가 경정 예산으로 올라왔습니다. 일반 회계 전체 세입 중 지방세 수입 24%, 지방교부세와 조정교부금 각 14%와 13%, 그리고 보조금은 35%였습니다. 코로나19 창궐 이후 점진적으로 소비 심리가 회복되고 경제 여건이 일부 개선됨에 따라 예상보다 많은 세입이 확보된 부분을 확인해 볼 수 있었지만 모두 아시다시피 치솟는 물가 상승세, 국제경제 악화, 부동산 시장 침체에 따른 세수 감소 우려 등과 같은 요소들이 다가올 세수 전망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는 불투명합니다. 우리 시와 같이 면적이 협소하고 부가가치 창출 사업체 자체가 부족한 기초단체에서는 국도비 등 의존 재원이 우위를 점하고 있는 재정구조를 유지할 시 경제 상황의 불확실성에 더 크게 영향을 받고 재정 악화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 시는 그간 관광, 복지, 교육 분야 등 다양한 공공 분야에 대규모 시설과 조직을 급격히 확장, 증가시켰고 그로 인한 위탁정책 추진으로 인건비와 유지관리비 등 고정비용이 증가하였습니다. 2022년도 기준으로 반려동물 테마파크의 연간 운영비는 13억 원, 연간 수입금은 4억 원이며 미니어처 빌리지는 운영비가 10억 원, 연간 수입금 3억 원으로 예상됩니다. 경제성과 실효성 없는 각종 시설과 고정비용 증가가 오산시 재정 압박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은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2022년 재정 분석 결과 우리 시의 지방 보조금은 인구 규모, 재정력 지수, 세출 규모 등의 8개 지표가 유사한 20개 자치단체의 지방보조금의 평균 비율인 7.1%보다 높은 8.6%로 재정 운영의 탄력성과 유연성이 떨어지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공기관과 민간단체 등에 대한 보조경비 상승, 무분별한 국가 도 보조사업 추진에 따른 시비 매칭 부담, 그리고 그로 인한 운영비는 시 재정을 더욱 어렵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민선 7기에 계획 추진된 대형 투자 사업 중 13개 사업이 가용 예산 부족으로 보류된 상태였고 현재까지도 보류된 사업을 모두 재개하기엔 재정이 턱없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금번 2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본 의원이 분석한 바에 의하면 기정 예산액 대비 큰 폭 상승은 일시적 세수 증가분 426억 원이 반영된 사항으로 이는 21년 하반기 우리 시의 급격한 부동산 가격 상승 및 거래량 증가와 세수 호조에 따른 초과 세수에 관한 부분으로 한시적인 세입 증가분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통합재정 안정화기금 예치금으로 올라온 610억 원은 그간 보류되었던 대형 투자 사업 중 행정 절차 이행 및 설계 변경 등으로 사전 절차는 진행 중이지만 예산 규모상 보류 사업 전체 추진이 어려워 우선순위 사업을 선정, 행정 및 재정 환경을 고려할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바 효율적인 사업 추진을 위한 안정적인 재정 투입을 위한 예치라고 보여집니다. 아울러 기금으로 예치하지 않을 시엔 보통교부세 내생 변수로 인한 불용액이 발생하여 추후에 약 55억 원에 달하는 페널티를 부과받을 수 있으며 불용액에 따른 인센티브 6억여 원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구 내삼미동 서울대병원 부지 환매건 손해배상금 100억 원은 변호사 비용 및 손해배상 지연 법정이자 연 12억 원의 추가 낭비를 막기 위하여 이미 대법원 판결이 난 사안을 포함한 사건인 만큼 추가적인 혈세 낭비를 막기 위한 선제적인 지급 또한 피할 수 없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의장, 시간을 좀 체크하십시오.
세입 증가분도 예치금도 법정이자도 불용액에 따른 페널티도 전부 시민의 피와 같은 혈세입니다.
시간 체크 안 합니까? 시간 체크해 주셔야죠.
시민의 혈세가 어떻게 쓰이는지를 관리 감독하는 시민의 대표 기관으로서 본 의원은 단 한 푼의 혈세라도 낭비되거나 허투루 쓰이는 것을 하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추경 심의 중 오산시 재정상태의 현 주소를 묻는 질의가 있었습니다. 오산시 재정상태 정말 어렵습니까? 라는 질의에 관리형으로 간다면 어렵지 않습니다. 라는 답변이 가슴에 남습니다. 현 오산시 재정 규모로 현재 행정 재산과 운영체제를 유지 관리하는 것은 가능할지 모르나 기추진 중인 대형 사업과 시민들의 새로운 요구 및 숙원 사업을 추진해 나가기에 추후 재정 투입은 어려울 것으로 판단되는 바 긴축 재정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본 의원은 지역사회의 발전과 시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이곳에 있게 된 사람이지 현 시스템과 체제를 유지 관리하기 위해 이곳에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추진 보류된 사업과 시민을 위한 사업에 대한 효율적인 우선순위 분석과 냉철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불효불급한 예산은 삭감하고 낭비성 예산 집행을 원천적으로 봉쇄하여 재정 환경 변화를 고려한 효율적인 재정 운영을 추진해야 합니다. 또한 공공기관 및 민간 위탁기관에 대한 조직 진단과 종합적인 성과 분석을 통하여 유사 중복 사무와 대형 축제 및 대형 문화행사의 통폐합, 사업 개편과 같은 방안도 고려해야 합니다.
민간단체 보조경비 및 각종 복지비용에 대한 적정성을 분석하여 선심성, 무분별한 퍼부기식 지원을 중단하고 시민들에게 실질적인 편의와 이용 가치가 있는 장애인 복지회관, 종합스포츠센터, 청소년 수련원 등과 같은 사회 기반 시설에 투자해야 합니다. 집행부와 의회는 우리 시의 현 재정 상황을 면밀히 검토하고 성찰하여 확장적 재정 운영이 아닌 시민을 위한, 오산시의 발전을 위한 현명한 선택과 판단으로 재정을 운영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최근 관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로 머리도 마음도 아픈 요즘이지만 함께라면 현명하게 대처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늘 시민의 편에서 시민의 입장을 대변하는 의원으로서 정치적 관점으로 모든 사안들을 끌고 갈 것이 아니라 진솔하고 객관적인 태도로 문제점들을 바라보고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다름을 존중하고 인정하며 서로 협치해 나갈 때 시민의 삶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본 의원부터 시민의 목소리와 진심이 무엇인지 경청하고 꼼꼼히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